가끔 주님의 일하심을 알지 못해 답답하고 막막한 상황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헛되지 않게 만드시는 분임을 기억하며 만나스토리 시작합니다. 지난 17일 작년 세례식과 세례공포식이 각각 다니엘홀과 시온성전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새롭게 세례받으신 19분의 성도님들을 다시 한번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외국인 선교부에서 4월 열방기도회를 27일 화요일 진행합니다. MMPW 교회 중 태국 이주민 사역에 힘쓰는 안산 새생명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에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비대면 상황 속 디지털 기기를 통한 신앙생활의 비중이 점점 커짐에 따라 어려움을 느끼는 분들과 함께하기 위한 스마트투게더가 진행됩니다. 5월 26일부터 3주간 진행될 스마트폰 교육, 그리고 스마트폰이 필요한 분들을 위한 중고폰 기증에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부활절 넷째 주, 죽음 권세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